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오늘은 바람의 나라에서 전 서버에 단 하나밖에 없는 무기이자 최근에 등장한 무기 마곡검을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마곡검은 이름만 들으면은 굉장히 생소한 무기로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무기인데, 이 무기의 정체는 바로 전사의 중국 전설 무기 구곡검의 상위 무기 구곡검 흑이 있죠. 이 구곡검 흑의 상위 무기가 바로 마곡검인데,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2020년에 처음 이제 출시를 했지만은 사실상 아무도 만들지 않아서 어느덧 출시한 지 4년이 가까이 되었음에도 아무도 <laughs> 만들지 않았던 무기인데, 이 무기가 어떤 경로로 풀렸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호동 서버에서 전 서버 1호 마곡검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호동 서버의 괴물님이 오늘의 주인공이시고요. 오늘은 이 마곡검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나타레이드를 돌아서 나타레이드에서 나오는 재료들을 통해서 이렇게 마곡검이 만들어지는 건데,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렇지만은 이제 정상적으로 구곡검 흑 플러스 나타레이드 재료를 통해서 만들어진 무기가 아니라 바로 채굴장에서 무기가 <laughs> 이제 등장했다고 하는데, 연서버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연서버에도 이제 도적 무기죠. 폐협검이 채굴장에서 최초로 이제 1호가 풀린 사례가 있는데, 이 호동 서버에도 전사 무기인 마곡검이 채굴장에서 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무기를 한번 볼 건데, 네, 지금 연합 문파분들도 또 많이 또 와주셨네요. 다들 일단 감사합니다. 연합 문파 화이팅! 네, 연합 문파죠. 네. 일단 이 무기를 일단 한번 볼 건데, 옵션은 무기 파괴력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명중률 9에 타격지 4에 필살률이 있네요. 필살률이 있는데 책봉이 17.5%나 됩니다. 상당하네요. 책봉이 굉장히 높고, 방무 11, 방광 50. 사실 그냥 일반적인 옵션으로 봤을 때는 엄청 좋은 무기인가? 사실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평범한 그런 옵션일 수도 있어요. 이 제작 난이도 대비해서 지금 우리 이 주인공 분께서는 용마 제십검도 또 따로 끼고 계시거든요. 10검하고 옵션을 비교를 해보면은 10검이 방무 11에 방광 65에 공증 85에 마취까지 달려있는 거를 생각해봤을 때는 이 마곡검의 기본 옵션은 조금 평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마곡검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보이는 이 옵션 이게 다가 아니라 각종 스킬들의 쿨 타임 감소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이 마곡검이 어떤 스킬의 쿨 타임 감소 효과가 있는지 그거를 지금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마곡검의 이제 때리는 효과음을 한번 들어볼 건데, 소리 한번 켜서 한번 들어볼게요. 와, 씨, 이거 뭐야? 야, 소리가 아주 야무집니다.
이 쓰면 되겠네요. 뭔가 바람의나라 같지 않은 이 독특한 무기 소리. 자, 일단 제가 스킬을 하나하나 다 써볼 건데 검곤대나이 0.88초죠. 오, 지금 근데 공격하니까 검역 필격이라는 지금 격이 나왔어요. 오. 이게 근데 제가 알기로는 데미지 추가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검역 필격이 데미지가 좀 올라갔을 때는 데미지 추가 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검곤대나이 쿨감 효과는 없습니다. 갈증 15초죠. 얘는 스킬 쿨감이 없고요. 그리고 진백호령이 36초네요. 이거 쿨 타임 감소 있나 보겠습니다. 35초. 진백호령도 쿨감이 없어요. 혹시 광포? 60초? 광란 쿨감도 아닌데? 그러면은 자열갱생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30초거든요. 이것도 아니고 반격? 반격이 2분이거든요. 이것도 아니야. 뭐가 쿨감인 거지? 광백호참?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혈검만 다 쿨감이 있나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쿨감이 아니네요. 뭐지? 봉쇄진격 이거 쿨감인가? 왠지 이거일 수도 있겠다. 아닌데? 뭐야? 그럼 대체 뭐야? 이 스킬 이건가요? 어검술인가? 아, 지금 이건 이렇게 맞으면 안 되잖아. 아닌데? 야, 이거 뭐지? 뭐가 쿨감인 거지? 멸백호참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아니야. 혈청방패는 패시브잖아. 초음비무. 초음비무는 아이고, 이렇게 땡기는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초음비무 땡기는 방법 까먹었어. 하나, 둘, 셋. 아니네요. 집중. 이것도 아니고. 문상미보. 문상미보 이런 거 쿨 타임 좀 있다. 내 생각에 7차에 있을 것 같아. 호기방출. 이것도 아니고. 초인진무. 이것도 아니고. 노호 검마천. 이것도 아닌데요? 뭐지? 쇠운비무. 이것도 아니고. 철강? 오, 이것도 아닌데? 스킬 쿨감이 없나요? 이럴 리가 없는데. 돼지파요? 30초? 이것도 아니야. 살신성인? 살보? 살보 쿨을 줄여주나? 살보도 아니고요. 유인. 유인인가? 유인도 아닌데. 검신검기. 이것도 아니고요. 사자우. 사자우도 아니고. 천둥낙뢰. 이것도 아니고요. 결창폭발. 이것도 아닙니다. 일격필살.
오, EP가 길어지네요. 황룡승천 이건가? 이것도 아닙니다. 흑룡참파. 그럼 이제 스킬 남은 게 몇 개 없거든요? 사실상 내 생각이 여기서 있는 것 같은데, 흑룡참파. 흑룡참파도 아닌 것 같은데? 흑룡참파? 명천? 명천일 것 같다 왠지. 아, 맞네요. 찾았습니다. 명천 쿨감이 있네요. 오, 거의 무한 명천인데? 시동 키면은 이게 엄청 빨리 돌긴 돌겠다. 그 다음에 이제 볼 스킬이 어거마? 어거마 쿨감 있을라나? 아, 어거마는 쿨감이 없네요. 아니요, 이거 나온 지 좀 됐습니다. 나온 지 좀 됐는데 매물이 없었어요. 일단 명천을 굉장히 빨리 쓸 수 있다라는 게 있고, 발도술 시공창? 이거 왠지 쿨감 있을 것 같다. 12초? 똑같은데? 극 어검무? 극 어검무. 극 어검무도 쿨이 없네요. 섬광 일성. 명천이 단가요? 오. 근데 내 생각에 다른 스킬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다른 거는 다 두 개씩 있었거든요. 도적 같은 경우는 그 수리검하고 분신 마법 저기 있었거든요. 상태창. 어? 의지, 잠깐만. 이건 것 같은데? 의지의 함성 쿨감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찾았다. 의지의 함성 쿨감이 있어요. 찾았는데? 와, 이거 우리, 야, 조질 뻔했다. 야, 이거 확인하기 잘했다. 와, 씨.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요? 의지의 함성 쿨감. 아니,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에요. 이게 PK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쓰레기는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가? 쓰레기에 가깝나? 패자의 마구검 끼고 오기 좀 그런가? 없어지네. 아, 됐네. 맞네. 15초 맞습니다. 확인 결과 의지의 함성과 명천 십자 건강까지 해서 두 개의 스킬의 쿨 타임 감소가 있는 걸 우리가 찾아냈습니다. 아무튼 마곡검 리뷰 후기로는 일본 4차 전설이나 중국 3차 전설 같은 경우는 이게 딱 신유 아래 티어 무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그냥 중국 전설이라든지 일본 전설 상위 무기 살 바에 그냥 용무기 신유 산다, 약간 그런 마인드가 강하게 있는데, 약간 또 낭만을 또 추구하는 분들은 또 이런 중국 3차 무기라든지 일본 4차 무기를 또 사시는 분들이 간혹 있긴 있는데, 또 이 무기 리뷰에 또 캐릭터 또 계정을 또 맡겨주신 우리 또 괴물님께도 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어떤 무기 리뷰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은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